아따 덥다. 이거 생수통인데요. 이거 모았다가 이 빈통도 팔아요. 나가볼까요? 와, 덥다 더워. 무슨 날씨가. 빈통 많이 모아놨죠. 이제 한꺼번에 팝니다 나중에. 오우, 차에 손을 못 대겠네. 와우, 뜨거워서 차에 손을 못 대겠어요. 야, 이거만 100도 되겠는데. 어우. 저희 집사람이, 아유, 창문 좀 닦고 이야기 해야겠네. 저희 집사람이 은행 좀 갔다 오라 그래가지고 은행 일 좀 보러 가려고 합니다. 미소 돌잔치 한다고 이제 민다나오 여행 갔다 와가지고 지금 후유증이 좀 있어요. 너무 거기가 좋아가지고 한번 살아볼까, 거기서 살까 그냥 하는 생각도 좀 들었고요. 그 사람은 여기 보니까 뭐 약국도 별로 없어요 여기. 그래서 그냥 거기다 약국 하나 차리고 민다나오에서 살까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. 우리 미소 공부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쪽에는 반반한 학교가 없어요. 그래서 애 공부시키려면은 마닐라에 있어야 됩니다. 아, 너무 좋았어요. 아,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어요. 바닷가도 그렇고 자연 환경들, 사람들 다 좋더라고요. 지금 이 마닐라 다시 와가지고 교통 지옥도 체험하고 또 매연 냄새 맡고 다시 이렇게 또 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립네요. 참 거기가. 여행이라는 게 그렇죠. 오랜만에 가야 이런 기분도 나고 설레고 재밌고 하는 거죠. 그죠? 서로 오랜만에 만나면은 기쁘고 한데 너무 자주 가면 또 그렇고요. 그죠? 기분이 안 나죠. 또 너무 자주 가면 <laughs> 돈도 많이 들고. 참 여행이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참 좋은 것 같아요. 여행이라는 게. 제가 생각하기에 제 성격이 좀 감성적인 것 같아요. 민다나오 생각이 나가지고 별소리를 다 하네 이제. <laughs> 에어컨 틀어놔도 막 소용도 없습니다. 지금 막 후끈후끈합니다. 아유, 뭐 이렇게 날씨가 덥나? 사람 못 살겠다 막. 옛날에 제가 어릴 때요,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. 집에 신문 배달 오면은 TV 편성표를 제일 먼저 봐요. 거기 주말에 명화에 이제 무슨 영화 하는지가 딱 뜨죠. 그때 봤던 거 중에 서머 할리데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. 그게 너무 감동적으로 본 거예요, 그 영화를. 뭐 특별한 내용이 없는 영화인데 계속 생각이 나고 그 주제가 또 계속 머리에 맴돌고 계속 따라 부르고.
We're all going on a summer holiday.
은행 갔다 은행 일 다 보고 지금 이제 가는 중입니다. 돌아갑니다. 와, 은행 일 보는데 3시간 걸렸습니다. <laughs> 1시에 은행 들어가가지고 지금 4시 다 됐습니다. 오래 걸리죠. 제 번호가 5112번, 그리고 은행에서 받고 있던 손님이 5104번. 그러니까 내가 8번째죠. 내 앞에 기다리는 사람이 8명인데 3시간이 걸렸어요. <laughs> 믿기 힘들겠지만. <laughs> 와, 창구가 4개인가 있는데 어떤 여자 2명이 동전을 억수로 들고 와가지고 1페소짜리를 한 10,000개 이상 그렇게 많이 들고 와가지고 다 지폐로 바꾸고 하는데 한 2시간 넘게 서 있더라고, 둘이서. <laughs> 와, 사람들 그래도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묵묵하게 기다리네 다들. 그 우리나라 같으면은 동전 세는 기계가 있어가지고 확 집어넣으면 한꺼번에 그 계산이 돼가 나올 텐데, 요건 막 그냥 은행 직원 2명이 붙어가지고 동전 하나씩 일일이 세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오래 걸리지. 아이고, 막 저 비디오 은행이면 필리핀에서 1등 은행인데 필리핀 오래 살아도 적응 안 되는 첫 번째가 이 느리는 겁니다. 느린 거. 다른 거 다 떠나서 아유, 이 느린 거 하나는 진짜 적응이 안 됩니다. 뭐 일하고 있는 거 보면은 참 속이 터집니다. 누군가는 이야기하는데 아유, 그냥 우리나라가 너무 빠른 거니까 좀 느긋해라, 너무 좀 빨리빨리 하지 말고 느긋하게 일해라 뭐 이러는데, 느린 거하고 이 업무 효율이 떨어지는 거하고는 다르죠. 느린 거하고 어떻게 보면 어떻게 이제 좀 심하게 말하면 느린 거하고 일 못하는 거하고는 다르죠. 그죠? 아, 일을 정말 못합니다, 은행 직원들이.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느린 걸 수도 있겠죠. 그죠? 근데 한국이나 뭐 얘나 뭐 같은 컴퓨터인데 어찌 저리 느릴까요? 필리핀에 왔을 때도 정말 속이 터질 정도로 진짜 <laughs> 화병이 납니다. 화병이 나. <laughs> 웃으면서 이야기하는데 지금은 아, 진짜 기다리고 있으면 이제 속 터집니다. 우리나라 어디 제일은행 같은 데서 여직원 한 명 데려다 놓으면은 여기에 있는 직원 10명보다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좀 과장해서 이야기한 건지 뭐 모르겠지만은 진짜 그렇습니다. 비디오 은행에서, 저 필리핀 은행에서 제일은행 여직원 한 명 스카우트 해가지고 데려다 앉혀놓으면은 일 진짜 잘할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여직원도 돈도 빨리 세고 계산도 빠르고 뭐 실수도 안 하고 일 잘하지 않습니까? 저도 필리핀에 적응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사람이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고 한 사람인데 다른 건 다 이해가 되는데 뭐 필리핀 직원들 뭐 문제 일으키고 아유, 그런 건 이제 저는 뭐 특별히 화가 난다거나 답답하다거나 뭐 그런 것도 이제 별로 없어요. 아, 근데 이 느린 거 하나는 진짜 내가 죽을 때까지 적응이 안 될 것 같아요. 너무 느려요. 느려도 너무 느려요. 은행이 안에 공간이 크지가 않은데 한 50명, 60명이 그냥 꽉 차가지고 기다리는데 밖에도 못 들어가가지고 줄을 막 그냥, 그런데도 급한 게 없어요. 은행에서는. 매니저랑 그 창구 직원이랑 그냥 웃으면서 농담하고 있고 이렇게 열불이 나지만은 항상 결론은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적응을 해야 됩니다. <laughs> 뭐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. 그냥 그냥 내가 적응을 해야지 돼. 맞춰 나가야 되는 거죠. 오늘은 뭐 날씨도 막 억수로 덥고 하니까 막 더 짜증이 나더라고요. 아이고, 그나저나 이놈의 마누라는 동전을 6,000개나 바꿔 오라고 그러고, 아따 막 6,000개 들고 나오느라 또 진땀 뺐습니다. 억수로 무겁네요. 은행에서 차까지 걸어오는 데만 해도 고생 고생 고생을 했네요. 날씨는 억수로 더운데도 그냥 뭐 약국 그냥 손님은 그냥 꾸준하더라고요. 약이 뭐 고가 제품이 아니거든. 대부분 그냥 20페소, 30페소, 40페소, 비싸봐야 뭐 100페소, 200페소인데 1000페소짜리 내면서 10페소짜리 알약 하나 사가는 사람도 있고 <laughs> 뭐라 할 수가 있나, 약 사는데. <laughs> 다 바꿔줍니다. 우리는. 다른 약국에서는 안 된다고 하는 약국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뭐 다 해줍니다. 내가 좀 바쁘죠, 그 대신에. 친구여 모습은 어딜 갔나, 그리운 친구여. 방금 약국에 도착했습니다. 우리 미소 안 덥나? 우리 미소 안 덥나? 으이, 더럽다, 더럽다. 지지 더럽다. 먹지마, 먹지마. 지지, 지지. 알랄랄랄랄랄라. 아빠 지갑에 돈 꺼내가면 안 되나? 아빠 돈 없다. 미소, 미소, 봐봐, 봐봐. 집중해. 서클, 공. 미소, 봐봐. 원. 이거 원이야, 원. 이거 뭐야? 하트, 심장, 오렌지. <laughs> 공부도 안 하고. 미소야, 미소야, 예쁜 미소야. 미소, 미소, 백미소.
Oh, matalbek meso.
왜 엄마 딸, 아빠 딸.
Pwede ba together na lang? Uma an apa. Oma apa talbek meso. Pwede di ba?